캐릭터 생사 걱정하는 해외 팬들. 내가 연기 잘 해냈구나 생각 들어넷플릭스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 이하 지우학 25일 연속 세계 정상을 지키면서 장기 흥행의 청신호를 켰다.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고등학교에 고립된 학생들이 극한의 상황을 겪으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이 작품은 제2의 오징어 게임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순항 중이다. 흥행 주역인 청산 역의 윤찬영과 온조 역의 박지후를 화상으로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다. 얼마 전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청산이의 생사 여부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국내외에서 이렇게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보고 제가 청산이를 잘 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지우학에서 좀비들이 창궐하는 학교로부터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청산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친 배우 윤찬영 21, 은 작품의 세계적인 흥행에 대해 혼란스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다면서 말문을 열었다. 아역 배우 출신인 그는 섬세한 감정 연기부터 고강도 액션까지 다채로운 연기를 선보이면서 성인 연기자로 성공적인 신고식을 치렀다. 극중 청산은 침착함과 대범함을 가진 인물로 오랫동안 짝사랑해온 소꿉친구 온조를 지키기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 행동파다. 실제 자신의 모습과 싱크로율이 70% 정도 된다는 그는 원작 웹툰에서 순수하면서도 결단력 있는 청산의 눈빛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말했다. 또한 청산의 매력으로 느린데 확실하다는 점을 꼽았다. 청산이는 자신만의 올곧은 신념이 내재된 인물이에요. 빠른 판단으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이 그 신념으로부터 나왔다고 생각해요. 좀 느린 것은 저의 실제 성격에서 많이 가져왔어요. 저도 침착하고 말을 신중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청산이 온조를 자신보다 더 위하는 모습에서 또 다른 매력을 느꼈다는 그는 키스신에 대해 실제로도 첫 뽀뽀여서 긴장을 했는데 오히려 지우가 분위기를 편하게 이끌어줬다면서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청산이 도서관에서 책장을 넘어 다니면서 좀비들과 사투를 벌이는 액션 장면은 이 작품의 백미로 꼽힌다. 초등학교 육상부 출신으로 달리기만큼은 자신 있다는 그는 손흥민 선수의 스피드와 힘, 결정력을 폭발력 있는 연기에 접목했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그가 생각하는 지우학의 흥행 비결은 뭘까?
많은 분들이 학창 시절을 떠올리면서 자신의 성향과 비슷한 캐릭터에 몰입하고 공감하셨던 것 같아요. 그중 나영과 귀남처럼 이기적이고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인물을 보면 저러면 안 되는데라는 경각심을 갖게 되죠. 그게 저희 작품의 메시지 아닐까요?